우리가 자주 찾게 되는 보리차. 오늘은 그 효능과 티백을 활용한 끓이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물 대신 마시기에도 좋은 보리차는 우리의 건강을 어떻게 지켜줄까요? 보리차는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이 작은 보리에는 다양한 효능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보리차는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보리의 매운맛을 담당하는 알킬피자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고혈압과 동맥경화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보리차는 당뇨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리차의 풍부한 섬유질은 체내 혈당과 인슐린 수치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주며 천연 인슐린이라 불리는 베타글루칸이 혈당 수치를 조절해줍니다. 당뇨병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리차에는 또 다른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바로 중금속 배출과 장 건강 개선인데요. 보리차를 마시면 체내에 쌓인 독소와 중금속을 배출시키는 해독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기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이나 대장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에게도 매우 유익한 음료입니다. 또한 보리차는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도 아주 유익합니다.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며 보리차는 수분 공급에도 뛰어납니다. 영양소가 풍부한 보리차로 수분을 보충하면 생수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보리차 티백을 어떻게 끓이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보리차 티백 십 그램을 준비하고 물 이 리터를 준비합니다. 티백을 끓는 물에 넣고 십 분 정도 우려내면 맛있는 보리차가 완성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보리차를 만들 때 물을 끓일 때 수돗물의 냄새를 없애려면 뚜껑을 열고 끓이면 더욱 좋습니다. 보리차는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갖춘 건강 음료입니다. 매일 물 대신 보리차를 마시면서 건강을 지켜보세요. 혈액순환, 장 건강, 당뇨 예방, 해독작용까지 보리차로 자연스럽게 몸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한 더 많은 팁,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